네, 안녕하세요. 김프로입니다. 오늘 코스피는 0.16% 상승, 코스닥은 0.34% 상승 마감을 했는데 굉장히 좀 아쉽죠. 어제 미국 증시가 이제 FOMC 회의를 기점으로 기술적 반등이 나와줬고요. 요 부분에 대해서는 6월 12일이었나요? 그때 방송에서 제가 다뤄드렸습니다. 시장이 단기 반등할 수 있는 어떤 그 이벤트라고 해야 될까요? 그 부분이 뭐 CPI 물가지수가 하나 있었는데 이거는 이제 나가리가 됐죠. <laughs> 그러면서 추가적으로 급락이 나왔고, 이렇게 되면은 이제 아마도 FOMC 회의를 기점으로 기술적인 반등은 한 번은 나올 것이다. 기술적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뭐 FOMC 회의에서 50bp를 올리든 75bp를 올리든 그런 거 상관없이 무슨 결과가 나오더라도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로 결과에 상관없이 기술적 반등은 어느 정도는 나와줄 겁니다. 이렇게 이제 어찌됐건 말씀을 드렸는데 딱 FOMC 회의 나오고 나서 기대감으로 반등이 나와줬죠. 야, 근데 저는 뭐 한 12%가량 고점에서 떨어졌기 때문에 요 정도는 그래도 한 이틀 정도는 반등이 다시 죽더라도 한 이틀 정도는 반등이 나와야 되지 않겠나 생각했는데, 지금 이제 미국 선물이 2% 가까이 밀리고 있는 상황이어서 하루 반등으로 끝나나 싶네요. 물론 조금 더 지켜봐야 되겠지만, 야, 미국 증시가 뭐 갭하락해서 이렇게 양봉으로 채워 올라오는 흐름을 바라는 거는 지금으로서는 좀 너무 헛된 희망인가 싶기도 하고, 뭐 추가 하락만 좀 하진 않았으면 좋겠는데, 그래서 이제 우리 증시도 오전에는 어제 미국 증시가 오른 부분을 반영을 하다가 오후장 들어서면서 미국 증시가 이제 미국 선물이 급락을 하니까 이제 내일 미국 증시가 하락할 부분을 어느 정도 오늘을 반영을 하면서 끝이 난 부분이 되겠죠. 그래서 만약에 내일 미국 증시가 얼마나 뭐 하락을 할지는 모르겠지만, 이제 내일 미국 증시가 하락한 거에 비해서 선반영된 부분이 있으니 그 폭이 조금은 좀 작을 수도 있겠다. 우리 증시는요. 뭐 그냥 그런 생각을 좀 해봤고, 아무튼 뭐 그래도 단기적으로 반등할 수 있는 시점에 대해서는 굉장히 명확하게 제가 좀 예상을 좀 잘 드린 것 같고, 그렇다면 이제 뭐 중기적인 어떤 추세에 대해서 사실은 뭐 누가 알 수 있겠습니까마는, 제가 봤을 때는 어찌됐건 물가 지수가 이제 잡혀야 되는데, 인플레이션이 잡혀야 되는데, 인플레는 이제 뭐 유가가 잡히지 않으면 절대 지금으로선 잡힐 수가 없거든요. 근데 이제 뭐 유가가 지금 하락할 생각을 안 하고 있죠. 120불 근처에 있고, 지금 한 여름까지 해가지고 150달러까지 갈 가능성도 있다라는 전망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한 여름이나 뭐 길게 보면은 한 3분기까지는 유가가 이 어떤 강세를 지속할 확률이 좀 높아서 뭐 바이든 대통령이 사우디도 방문하고 그래서 뭐 증산 합의도 좀 하고, 사우디랑 앙숙인데 지금 바이든 대통령도 지지율이 지금 처참한 수준이죠. 30%대까지 떨어져서 지금 인플레 못 잡으면 바이든도 큰일이거든요. 그래서 사우디랑 완전히 앙숙인데 지금 뭐 방문해서 증산 합의까지 좀 이끌어내려고 하는 모습이고요. 거기다가 이제 최근에 베네수엘라에 가했던 제재까지 좀 풀면서 지금 어떻게든 인플레를 잡으려고 하는 뭐 행동을 좀 보이고 있기 때문에, 근데 이제 그렇다고 해도 시간은 조금 걸리겠죠. 그래서 한 여름까지는 그래도 우리가 인플레 때문에 시장에서 고생을 좀 해야 되지 않겠나 싶어서 뭐 계속 말씀드리고 있지만 마음을 조금 뭐 단단히 여름까지는 먹는 게 좋겠다. 그래서 뭐 이런 어떤 지표들이나 경제 상황 가지고 시장의 바닥을 예측하기는 굉장히 무리가 있고요. 뭐 그 누구도 맞추기는 힘듭니다. 다만 그래도 굉장히 좀 심플하게 시장의 어느 정도의 바닥을 좀 가늠해 볼 수 있는 지표는 역사적으로 제가 <laughs> 보면은 이거 하나밖에 없습니다. 개인들의 투매가 나오기 시작하는 시점, 그때가 어느 정도는 바닥을 좀 예측해 볼 수 있는 부분인데, 오늘 물론 이제 보통은 시장이 오를 때 개인들의 이제 매도가 나오고 시장이 내릴 때는 개인들이 주구장창 사잖아요. 시장이 하락하는데 외인과 기관이 순매수로 끝나는 경우는 많이 없거든요. 근데 오늘 물론 오전에 올랐다 오후에 하락하기도 했지만, 오후에 이렇게 이제 시장이 급락을 할 때 개인들이 사지 않고 약간 투매가 나오는 느낌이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그 모습을 제가 보면서 뭐 과하진 않지만 어느 정도의 지금 신용이나 뭐 스탁론 물량들이 나오고 있는 것 같다라는 느낌을 받아서, 혹시 물론 이제 더 하락하지 않고 해서 그냥 바닥 잡아주면 좋겠죠. 개인들 피해 보지 않고. 근데 혹시라도 여기서 한두 번 정도만 더 하락이 나오게 되면 개인들의 투매 물량이 슬슬 조금 이렇게 나오지 않겠느냐 싶어서 뭐 정확한 어떤 뭐 조만간이라는 말씀을 좀 드리기는 그렇지만, 아무튼 머지않은 시점에 시장이 뭐 더 이상 가격적으로는 좀 하락에 대해서는 좀 잡히지 않을까? 일단 뭐 지금은 뭐 그 정도 생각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오후장 들어서 가지고 미선물 이제 급락하면서 제가 뭐 이날 방송에서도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 부분이잖아요.
6월 10일, 13일 방송에서 그냥 지금 장은 시장 하락할 때는 식량난 테마 보시면 되고, 반등할 때는 최근에 뭐 강했던 테마나 뭐 개별주들 최근에 뭐 무증 테마 이슈도 괜찮고 좋았죠. 뭐 쌍용차 테마, 뭐 신재생 에너지, 자동차 부품주들 이렇게 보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고, 그러면서 또 하나 이제 나름대로 저는 뭐 문의도 많았던 테마였는데 확신을 갖고 나름대로 좀 말씀드렸던 부분이 또 요거예요. 식량난 테마 이대로 절대 죽기 힘들다. 이건 진짜 굉장히 큰 재료입니다. 지금 뭐 전쟁이 끝난다고 해서 쉽게 잡힐 수 있는 문제가 아니에요. 전쟁 종료되더라도 한 2에서 3년 정도는 정상화되는데, 식량난이 정상화되는데 오래 걸릴 것으로 보고 있고요. 그렇다라고 해서 이 테마가 <laughs> 뭐 1년이고 2년이고 계속 지속이 될 일은 없어요. 아마 이번에 만약에 오버슈팅 파동이 한 번 정도 나오게 된다라고 하면 좀 마지막이 될 가능성도 없지 않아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는데, 어찌됐건 이 방송을 할 당시만 해도 긴가민가한 상태였죠. 신송홀딩스만 좀 가고 있었기 때문에. 근데 저는 한 번 더 크게 파동이 한번 만들어질 가능성이 좀 높게 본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그런 어떤 이유와 근거에 대해서도 차분히 설명을 드렸어요. 지금 뭐 세계 곡창지대가 우크라이나, 미국, 아르헨티나인데, 우크라이나는 뭐 이제 전쟁 때문에 당연히 힘들고, 미국이랑 아르헨티나는 전쟁 때문이 아닌 뭐 가뭄 때문에 굉장히 좀 힘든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모두가 지금 뭐 전쟁 때문이라고 하면 전쟁이 조금 휴전이나 종료되는 시점에서 빠르게 해소가 될 텐데 지금 그런 부분이 아니라는 거죠. 거기다가 지금 뭐 전쟁도 장기화가 되고 있고, 푸틴도 지금 이 전 세계적인 식량난의 이 상황을 이용을 굉장히 하고 있는 상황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쉽게 끝나긴 좀 힘들 거다 라고 좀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 제 생각대로 한 번 더 파동이 나와주는 모습이고요. 그러면서 이제 어제 말씀드렸던 부분은 그거예요. 다만 지금 신송홀딩스 같은 경우는 단기간에 오늘까지 이렇게 이제 추가적으로 상승이 혹시 나오게 되면 단기간에 급등한 폭이 너무 크기 때문에 얘는 이제 아마도 단기적으로는 조금 이렇게 조정폭으로 들어갈 가능성이 높은데, 그때 우리가 식량난 테마가 전체적으로 한 번 더 수급이 좀 들어올 수 있을지 없을지에 대한 판단 여부는 대장 신송홀딩스가 죽을 때 얘네 테마가 전체적으로 다 같이 죽는지, 아니면 신송만 죽고 그 대장 자리를 다른 종목이 꿰차고 올라오는지 그 부분을 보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신송홀딩스가 피크를 찍고 샘표가 대장 자리를 꿰찼고요. 그리고 나서 시간에서는 다시 고려산업, 뭐 대주산업 이런 애들이 수급을 좀 넘겨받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쉽게 끝나지는 않을 가능성이 크겠습니다. 식량난 테마는. 그래서 일단 내일의 뭐 전략은 뭐 미국 증시가 오늘 어떻게 마감이 될지 알 수 없겠지만, 우리 증시 뭐 이제 갭하락을 크게 해서 만약에 이런 식으로 뭐 채 올라온다라고 하면은 식량난 테마는 오전에 강했다가 오후에 뭐 조금 이렇게 약세 흐름으로 갈 가능성이 또 있을 수 있겠고, 시장이 내일 뭐 하루 종일 약세를 보인다라고 하면은 내일 하루 종일 정말 식량난 테마는 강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뭐 이제 시장이 약할 때는 뭐 계속 지속적으로 지금 식량난 테마를 보시면 되고, 시장이 뭐 반등이 좀 나오는 시점에서는 얘네랑 이제 뭐 반대되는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들이나, 근데 얘네는 조금 약하더라고요. 서암기계공업만 지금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고, 아무튼 뭐 얘네들도 시장이 오늘처럼 약간 단기적인 기술적 반등이 아니라 뭔가 안정된 흐름을 찾아갈 때 아마 얘네는 반등이 좀 나올 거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그다음에 뭐 이제 시장이 좀 반등이 나올 때 뭐 계속 말씀드렸던 신재생 쪽도 나쁘지 않은 것 같고요. 최근에 뭐 개별적으로 움직이고 있는 뭐 M&A 테마나 무증 테마는 조금 이제 한번 치고 죽는 느낌이고, 개별주들 좀 강한 애들 많고, 그 다음에 뭐 이제 이벤트 날짜가 남아있는 애들이 있죠. 뭐 쌍용차, 그 다음에 뭐 CIS나 뭐 일진홀딩스도 뭐 말씀을 좀 드렸었고, 이런 쪽으로 좀 뭐 집중을 좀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시장이 반등이 나올 때 좀 강할 수 있는 테마로는 뭐 제가 태양광 쪽에서 뭐 SDN이랑 풍력 쪽에서 씨에스베어링은 제가 방송에서 언급을 좀 드렸었고, SDN도 보시면은 지속적으로 먹을 구간을 계속 주고 있잖아요. 이렇게. 그 다음에 뭐 이제 씨에스베어링도 눌림목 구간 거치고 반등이 좀 나와줬고, 그래서 시장이 좀 안정을 찾으며 이렇게 가다가 여기서 이 전고점 구간을 좀 뚫어주는 파동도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쌍용차 테마도 지속적으로 공략하면은 먹을거리를 계속 줄 것이다. 그 중에서 이제 쌍방울보다는 KGETS가 차트가 좀 괜찮아 보인다고 요 날이었나? 아무튼 요 근방에서 말씀을 좀 많이 드렸습니다. 그랬던 근거로 최근에 굉장히 유행하는 패턴, 이 딱 요 패턴이거든요. 박스권 안에 가둬놓고 상승 하락, 상승 하락, 상승 하락, 그런 다음에 이렇게 이제 돌파해준 흐름들. 식량난 테마 예를 들면서도 제가 말씀 많이 드렸잖아요. 이런 바닥 구간에서 뽑고 죽이고 뽑고 또 죽이고, 여기서 내일은 뭐 돌파를 해줄지 어떨지 모르겠지만 아마도 정말 근데 힘들게 하고 나서 이렇게 돌파가 일어나잖아요. 한일사료도 뭐 마찬가지고.
그런 의미에서 KGETS도 약간 이제 그림 자체에 좀 크게 그려본다라고 하면 다시 한번 이 박스권을 돌파해주는 흐름이 나올 수도 있겠다라고 요때 말씀을 좀 드렸었고, 그리고 나서 어제 이제 돌파가 나왔고요. 다시 좀 눌렸고, 재차 아마 뭐 재료 맞춰가지고 추가적으로 흐름 나올 수 있다라고 보고 있어요. 거기서 이제 조금 이제 재미난 이슈가 하나가 생겼는데, 어찌됐건 지금으로서는 뭐 그러니까 24일까지 인수 의향 제안서를 최종적으로 제출을 해야 되니까 뭐 다음 주쯤에는 한번 또 재료가 쓰여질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면서 이제 시소 게임을 할 텐데, 뭐 어찌됐건 지금으로서는 KG 컨소시엄이 훨씬 더 유리한 게 사실인 거는 맞으니까 저는 뭐 시소 매매를 하되 약간 이제 추세적으로 좀 더 좋을 수 있는 거는 KGETS로 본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거기서 뭐 이제 이 뉴스가 얼마나 뭐 영향이 있을지는 또 모르겠는데요. 지금 예전에 뭐 이제 쌍용차가 그래도 한 번씩은 약간 히트를 칩니다. 예전에 티볼리라는 자동차로 한번 히트를 쳤고, 이번에 이제 토레스라는 SUV가 뭐 이제 사실 사전 예약만 가지고는 우리가 뭐 이건 뭐 이제 돈 들어가는 게 아니니까 누구나 그냥 뭐 일단은 예약은 하잖아요. 그래서 뭐 좀 시간이 지나봐야 알겠지만 어찌 됐건 어느 정도 뭐 흥행에 성공할 조짐을 보이고 있다. 만약에 근데 이 토레스가 흥행을 하게 된다라고 하면, 그렇다라고 하면은 쌍용차에 대한 몸값이 올라갈까? 그렇다면 이 지금 인수 테마에서 어떻게 작용할까? 몸값이 올라갈까? 정상화에 대한 기대감으로 이 매각전이 조금 더 흥행을 하게 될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저는 지금 이제 고민을 조금 더 심도 깊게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뭐 뉴스 참고하시라고 좀 올려드리고요. 그다음에 원숭이 두창도 제가 뭐 말씀드린 대로 그대로 진행을 일단은 됐어요. 원숭이 두창 테마는 이대로 죽기는 힘들다. 하지만 뉴스가 언제 나올지 모르는 거기 때문에 뭐 차트적으로 얘네들이 간다라기보다는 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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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뉴스가 발생이 되면 아마 이런 식으로 급등을 할 가능성이 크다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야, 이 정도면 진짜 버티기 힘들 만큼 뺐다가 급등을 일단 시키는 모습이었고, 미코바이오메드랑 녹십자엠에스 정도 저는 보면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보시면은 녹십자엠에스도 어떤 차트의 어떤 흐름 자체도 뺐다가 한번 뽑고요. 이 정도 구간에서 아마도 이렇게 좀 가다가 이런 식으로 뽑아줄 가능성에 대해서도 저는 충분히 염두를 하면서 보고 있습니다. 야, 이 시각 미국 선물, 와, 이렇게 되면은 야, 이거 내일도 진짜 마음 단단히 먹어야 되겠네요. 지금 시간에 진짜 식량난 테마 제외하면 뭐 진짜 난리도 아닙니다. 거의 뭐 기본 3에서 한 4%씩은 다 빠지고 있는 것 같은데, 그래도 뭐 시장 하락할 때 이렇게 반사이익이라도 얻을 수 있는 예전에 그 전쟁 테마처럼 이런 테마라도 존재해 주는 게 우리 같이 이제 뭐 트레이딩 좀 좋아하시고 수익 매매 좋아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차라리 다행이죠. 뭐 저희도 이제 고려산업을 꽉 붙들고 있는데 <laughs> 와, 정말 지독합니다. 그러니까 뭐 이제 트레이딩 저희 이제 하는 방에서는 뭐 이제 한 번, 두 번 정도 이제 먹고 나왔는데, 그 이제 좀 이렇게 스윙으로 길게 길게 먹으려고 이제 들어간 방에서는 7,000원 밑에 구간에서 이제 잡아가지고 이 파동을 지금 저희가 <laughs> 다 견뎌내고 있거든요. 물론 이제 누군가는 샀다 팔았다 하면은 뭐 더 먹을 수 있는 거냐고 말씀하실 수 있겠지만 그게 쉽습니까? 그리고 이제 이렇게 바쁜 이제 뭐 직장인분들 대상으로 또 하다 보니 그냥 사서 어차피 갈 거 묵혀뒀다가 크게 크게 30% 50% 먹고 나오는 그런 매매들이 더 낫다라고 봐서요. 아무튼 뭐 한 저는 이제 제가 만약에 그러니까 내일이 좀 중요할 것 같아요. 고려산업도 그렇고 한일사료도 마찬가지거든요. 이 이제 박스권을 아마도 내일은 뚫어주지 않을까 싶은데, 뚫고 나게 되면 한일사료는 한 12,000원에서 14,000원까지는 그래도 한 번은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뚫어준다라고 하면. 고려산업도 만약에 이제 내일 뚫어준다라고 하면 한 10,000원에서 11,000원까지는 한번 또 봐볼 수 있는 거겠죠. 그렇게 되면은 뭐 이렇게 이제 약간 쌍봉의 형태고, 여기서 좀 눌렀다가 다시 가더라도 그런 식으로 뭐 식량난 테마는 전략을 한번 짜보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오늘 이렇게 마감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